아니 뭐야, <laughs> 너한테 걸리네. 그렇구만.
괜찮는가?
꿈쩍도 안 하는데? 저 콘크리트 판이 엄청 무거운가 봐. 아니면 그냥 차가 구린가? 됐다 됐다. Thank you thank you. 어휴, 죽다 살았네.
뭐야 이거?
<laughs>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막혀있는 거야?
코난한테 데미지 60 받았네.
<laughs> 뭐해? 들어가야 돼?
여기야 여기.
아 뭐야, 여기 빙글빙글 돌아 내려가야 되는 거야?
일로 여기 쇼컷도 있는데 쇼컷 한번 가볼까?
그냥 직선으로 막 점프하는 건 아니겠지?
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너는 조금 힘들 수 있겠다.
아 여기 왼쪽? 아니야 가자.
어,
할 수 있어. 아유 아유 가자.
잠깐 잠깐 잠깐.
아유. <laughs> 이게 뭐냐 진짜.
아, 잘못 왔다. 이쪽 말고 오른쪽으로. 아, 상관없다.
상관없어?
오른쪽이 조금 빨라. 어,
왜? 어디 갔어 너? 어디 갔어? 뭔 일이야?
어, 빨리 크레인 갖고 올게.
<laughs> 그래 알았어. 나도 큰일 난 것 같아 근데. 씨, 이렇게 된 거 그냥 내려간다. 씨. 어차피 올라가지도 못하는 거. 아니 저기 왜 떨어져?
기다려, 크레인 간다.
하하.
<laughs>
하하. 어디 있어?
지금 내려가고 있어.
아, 오케이.
아, 쇼컷으로 갈까?
잠깐만. 아니야, 불안해. 천천히 와.
<laughs> 얘 넘어지면 어떡해.
그러니까.
여기서 내 트럭 보여?
응.
넘어져 있는 거?
너 넘어져 있는 거? 아니, 안 보여. 아, 있네. 보이네. 저기서 넘어졌구나.
<laughs>
내 거에다가 그냥 대충 판에다가 올려놔만 놔줘봐. 나 그냥 이쪽으로 점프해서 내려갈게, 일단은. 운에 맡기고. 저기 그 왼쪽에 저거 바위가 계속 미끄러지더라고. 타이어가 계속 그 뭐라 해야 돼, 그립이 안 잡혀가지고 날라가. 오, 개멋있어. 여기까지 다? 그 크레인?
아, 살짝 먼데?
뭐야, 크레인이 거기, 뭐야, 물건이 거기 있어?
<laughs> 짧아서 안 되겠다. 어떻게 하지?
조금만 더 왼쪽으로는 못 가고. 후진으로 넣어봐, 몸을. 거기 내려와도 괜찮을까? 오, 내가 여기서 내려왔다가 못 올라갔거든. 오, 개무서워. <laughs> 괜찮은 거 맞지, 이거? 됐다. 오, 뭐야, 나는 뭐야? 나는 뭔데? 아!
야,
<laughs>
이거에 꼈었네, 너가.
아, 그래?
이거 빼니까 바로 움직인다. 일단은 어떡하지? <laughs>
일단은 그걸 놓고.
일단은, 너는 일단 이쪽에 놓을게.
아, 잠깐만. 나도 좋은 생각 있어. 나 엔진 꺼져버림. 아, 됐다. 아씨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나 이걸 일단 위에다 놓을게. 아니다,
아니야, 나한테 던질 수 없나?
던질 수 있는데, 다시 어떻게 줍지? 던지면?
여기 내려와가지고 주울 수 있지 않을까? 그거 대충 걷다 두고. 나 엔진이 안 켜지거든? 아, 엔진만 어떻게 되면 될 것 같은데.
기둘.
일로 내려오게? 아, 근데 너는,
나부터 좀 살고. <laughs>
어떻게 하다가 저기서 저렇게 <laughs> 넘어졌냐?
안 되겠다. 앵커 박아야겠다.
앵커 받고 크레인으로 내 거 땡길 수 있나?
일단 좀 올라와 볼게.
오, 야야야. 오야. 오야.
안 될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야, 기왕 그렇게 된 거 나라도 어떻게 좀 살려봐. <laughs>
일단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?
야, 안 돼. 오. 이걸 사네? 거기서 내 거 윈치 걸어봐. 안 넘어지게. 오, 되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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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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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와, 주차 브레이크 컨하고 있어.
<laughs> 야, 씨, 이걸 사네. 오, 어, 왜?
아, 잘못 눌러. 아, 뭐야?
어, 뭐야? 어, 땡겨져?
아니, 이게 그 크레인 위로 올리는 게 R이잖아.
음.
R 누르면 윈치 꺼지.
아이씨, 뭐야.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닌 것 같아. 내가 앞으로 가기 누르니까 윈치가 꺼져. 이렇게. 다시 해봐. 그리고 R 눌러봐. 되지, 되지. 어?
내 트럭이 돌린다, 야. 야, 안 되겠다. 내가 내려가야겠어.
야, 근데 또 그거 어떻게 내려오려고. <laughs>
날 믿어봐.
난 아예 이렇게 꼈네. 왜 이렇게 꼈지? 이거 너무 불안하다. 안 돼. 안 돼. 크레인으로 말고 나한테 윈치 걸어보면 안 돼? 어. 내 꽁무니 윈치 안 떠? 트럭 꽁무니?
근데 아까 내가 방금 했는데 나 내려가고 싶은데 내려가지지가 않아. 지금 바위에 껴가지고.
아, 큰일 났네.
좀 차만 조금 더 돌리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근데 거기 바위가 그립이 생각보다 안 나오더라고, 나는. 계속 미끄러져.
어, 되겠다, 되겠다.
어.
되겠다. 된다, 된다. 자, 내려간다.
오케이. 오케이. 제발. 제발! 앞으로 꼬꾸라질 것 같아! 오! 오! <laughs>
이거지?
이거지. <laughs> 됐다. 세워주세요. 나 그거 있을 거야. 머리 쪽에도 윈치 있을 거야. 걸 수 있는 데가.
아, 이렇게 끌면 안 되는데.
그냥 후진해서 밀어버려. 밀어버려, 그냥 몸으로. 그러면 되지 않을까? 오, 된다.
아, 좀만 더. 됐다! 됐다. 됐어, 됐어, 됐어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내가 저 크레인을 끌고 내려갑니다, 일단. 우히!
오,
<laughs> 이렇게 하면은 꽂아지지 않을까? 잠깐만, 얘를 세우려면은 잠깐만, 갑니다. 일단 빼고 보자.
아,
오! 야, 씨! 잠깐만, 기다려봐. <laughs> 기다려봐. 난 절대 안 쓰러질 테. 안 쓰러질 테니까.
오, 세우네.
당연하지. 내가 한두 번 넘어졌어야지 말이야.
나 엔진 설치됐어.
<laughs> 기다려봐. 구겨진 거 실화냐? 저거 트레일러? 아, 저거 땡겨야겠다. 길방해야 된다, 저거. 어!
<laughs> 안 돼!
<laughs> 안 돼! <laughs> 기다려봐. 기다려봐.
살았어? 어, 살긴 살았네.
근데 불안해. 아니, 이거는 잠깐만. <laughs> 아씨. 아!
내가 그냥 빠르게 복구해서 올까?
아니야, 나 트럭 더 있으니까. 같이 갔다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. 아씨, 저기서 근데 다 같이 이렇게 누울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, 야.
스카우트는 안 되겠지?
스카우트는 <laughs> 당연히 안 되고.
나 세네가 얘밖에 없는데 얘는 쓸모가 있을지 모르겠다.
아니야, 지금 뭘 해도 쓸모가 있을 거야. 와, 근데 니거 위압감 장난 아니다.
얘 all-wheel drive는 없는데 나름 잘 가.
오메. 커서 잘 가나 보다. 아이고, 아이고. 최대한 진흙탕에 안 빠지려고 <laughs> 발버둥 치는 거 봐. 그래서 잘 간다. 이 정도면 오케이, 오케이.
얘는 근데 애드 온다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.
하나도 없어?
어, 아예 없어.
아, 그게 끝인 거야, 그러면은? <clears throat> 처음 샀을 때 아! 했겠다.
아니, 얘도 퀘스트로 얻은 거야.
아,
나 산 거 하나 없어.
오, 그렇구나. 나도 빨리 퀘스트에서 얻어야겠다.
그러니까 이게 맵을 다른 맵을 가면은 차 언락할 수 있는 게 있거든. 방금 왠지 모를 이유로 데미지를 100 정도 받았어.
나도 아까 전에 왠지 모를 이유로 데미지를 꽤 많이 받았었는데 저기 뭔가 있어 지금. <laughs> 와, 너 빠르다. 난 이게 최고속이거든 지금. <laughs> 개 무서워 다가오는 거. <laughs> 개빨라. 개빨라 무서워. <laughs> 어우, 다행이다. 오잉? 날 밀어봐. <laughs> 아예 못 가는데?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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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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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이씨, 또 못 가네. 아이 뭐야 이 개쓰레기 같은 트럭. 저 나무 불쌍하다. 우뚝 쓰고 계속. 됐다. 간다 간다 간다. 필요해? 도움?
괜찮아.
나 필요할 것 같아.
<laughs> 나온 거 아니야?
<laughs> 나온 줄 알았는데 또 걸리네. 이게 왜 또 걸리냐? 됐다 됐다 됐다. 아, 이제 진짜 나왔다. 갈게. 아, 진짜 이 쓰레기차 심각하다.
야, 잠깐만.
어. 돈 필요해?
나, 얘가 뒷바퀴밖에 후륜이라서 뒤에다가 윈치 걸고 싶은데 너무 멀어서 안 된다.
어, 잠깐만, 좀만 뒤로 갈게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<laughs> 트럭 흔들리는 거 없어. 디프락도 없어?
아, 아, 전보대 걸렸다.
오케이 오케이.
뒷프락은 있어.
뒷바퀴만 나오면 되는 거야? 오케이, 됐다 됐다.
됐다.
스핀 타이어즈랑 머드러너에서 우리 분명히 배운 교훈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지름길이나 뭐 편법을 이용하려고 했으면은 늘 무슨 일이 일어났었던 것 같은데
나 분명히 얘기했어.
<laughs> 그거를 왜 그랬을까? 그래도 있으면 쓰고 싶잖아.
어, 걔는 갈 수 있어, 충분히.
우.
나는 잘 모르겠다.
길어가지고. 어, 야, 잠깐만, 큰일 났다. 나 후륜만 있어가지고 꼈다 지금. 뒤가 떠가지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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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 <laughs>
<laughs>
잠깐만 기다려봐. 살려줄게.